안녕하세요. KakUta일본어의 Kaku입니다. 잘들 지내고 계셨죠? 또 너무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게 돼서 죄송한데요. 아, 그동안 乾杯라는 곡의 어떤 단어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공부를 하셨을 거라고 믿고요. 그럼 문법 설명 들어가기 전에 간단하게 곡에 대해서 알아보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乾杯라는 단어는 일본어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자주 듣고 또 쓰시는 말이죠. 저도 술자리에서 굉장히 자주 쓰는 말인데요. 乾杯라는 단어는 건배라는 뜻입니다. 네, 건배라는 곡은 천구백팔십 년에 발매된 나가부치 쯔요시의 세 번째 오리지널 앨범에 수록이 된 곡인데요. 이 곡은 가고시마의 고향 친구 결혼 소식을 듣고 나가부치 쯔요시가 함께 지낸 시간들을 떠올리면서 친구의 행복을 기원하는 마음을 담아서 직접 쓴 곡입니다. 원래는 특정 친구를 위해서 쓴 사적인 축복의 노래가 시대를 뛰어넘어 꾸준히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인생의 전환기를 맞은 친구를 축복하고 또 진심으로 응원해주는 그런 보편적인 메시지가 담겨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도 결혼식이나 피로연, 졸업식 등에서 자주 사용이 되고 있고요. 새로운 출발을 하는 이들을 위한 응원가로 지금까지 꾸준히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구십 년대 이후에는 초등학교 음악 교과서에도 실리면서 남녀노소 불문하고 일본의 국민적인 사랑을 받는 나가부치 쯔요시의 대표곡이 되었죠. 나가부치 쯔요시는 고 김광석님이 생전에 가장 존경하는 해외 가수라고 말하기도 해서 화제를 모은 적이 있는데요. 일본의 조용필이라고 불릴 만큼 국민적인 가수로 불리우고 있습니다. 네, 대표곡으로는 乾杯 이외에도 런, 톰보 등의 다양한 노래들이 있는데요. 모두 다 굉장히 많은 사랑을 받은 명곡들이니까요. 시간 되시면 꼭 한번 들어보시기 바랄게요. 그러면, 네, 그러면 乾杯의 가사 내용 살펴보면서 자세히 문법적인 내용도 같이 보도록 할게요. 固い絆に思いを寄せて語り尽くせぬ青春の日々. 끈끈한 인연에 마음을 실어 말로 다 할 수 없는 청춘의 날들. 자, 보통 固い라고 하면은요, 네, 이런 한자들을 쓰고요. 뭐 딱딱하다, 굳다, 질기다, 견고하다 여러 가지 의미들이 있는데 뒤에 絆가 왔기 때문에 인연이라는 표현이 왔기 때문에요. 여기에서는 저는 끈끈한으로 번역을 해봤고요. 끈끈한 인연에 思いを寄せて, 자, 思う라고 하는 것은 보통은 우리가 생각하다, 사자, 그죠? 요거를 많이 쓰죠. 思います라고 할 때 이 思う를 쓰게 되는데요. 이 思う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일반적으로 넓은 의미로 쓰일 때 예, 사용이 되고요. 크게 차이는 없지만 약간의 미묘한 뉘앙스의 차이가 있다라고 보면 이 思う 같은 경우에는 어떤 대상에 대한 떠올리는 그런 마음이 강할 때 는 요거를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둘 중에 어떤 건 잘 모르겠다, 헷갈린다 라고 하실 때는요, 이쪽에 요 思う를 쓰시면은 무난하게 쓰실 수가 있고요. 思いを寄せて 마음을 실어 語り尽くせぬ가 나왔습니다. 이제 語る라고 하면은 말하다라는 표현이죠. 여기에서 의문점 하나. 자, 言う도 말하다고 語る도 말하다인데 어떤 차이가 있는지 아시나요? 자, 言う 같은 경우에는요, 둘 다 言う語る 둘 다 말하는 것이지만 言う는 전반적으로 말하는 것에 쓰이고요. 차이점을 보자면 言う 같은 경우에는 한두 마디 비교적 짧은 말을 할 때 言う를 쓰는 경우가 많이 있고요. 語る 같은 경우에서는 포인트가 되는 게 어떤 스토리가 있는 비교적 긴 이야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떤 정리된 내용이라든가 설명이라든가 어떤 상황에 대한 그런 이야기를 할 때는 語る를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도 다 이야기할 수 없는, 하나하나 다 이야기할 수 없는 청춘의 날들이니까 여기에서는 좀 더 긴 스토리를 말하는 거겠죠. 그래서 言う보다는 語る라는 표현을 썼겠죠. 語り尽くせぬ라고 해서 尽くす가 또 나왔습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표현 한 가지 나왔죠. 尽くす라고 하면은요, 보통은 뭐 다하다. 그래서 全力を尽くして頑張ります. 전력을 다해서 뭐 노력하겠습니다 라고 할 때 쓰는 표현인데요. 다하다, 끝까지 뭐뭐하다 라는 의미가 있죠. 이게 ます형이랑 같이 붙었을 때는 ます형 플러스 尽くす가 돼서 끝까지 뭐뭐하다, 다 뭐뭐 해버리다 이런 표현이죠. 私が食べ尽くしちゃった 그러면 내가 다 먹어 치워버렸어 라고 할 때 尽くす라는 표현을 이렇게 쓰기도 하는데요. 자, 語る에서 ます형으로 바꾸고 語ります가 되죠. 그래서 ます 빼고 그 자리에 語り尽くす 왔습니다. 그래서 어, 말로 다 할 수 없는 인데요. 자, 여기에서는 尽くす가 가능형으로 쓰였죠. 그래서 尽くせる가 되는 거고요. 尽くす에서 자, 일 그룹 동사의 가능형. 자, 마지막 우단을 에단으로 바꾸고 る를 붙이죠. 그래서 尽くせる가 되는데 여기에서 다시 ぬ가 나왔습니다. ぬ는 ない, 부정형의 축약형이죠. 그래서 語り尽くせない, 예, 말로 다 할 수 없는 青春の日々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青春の日々라고 하면은 日, 日인데 앞에 글자 영향을 받아서 뒤에 땡땡 々가 되는 거죠. 요 글자 같은 경우에는 앞에 글자가 동일하게 반복될 때 사용이 됩니다. 가끔 요게 뭐냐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앞에 글자 동일하게 사용이 될 때 다음 볼게요. 時には傷つき、時には喜び、肩を叩き合ったあの日. 자, 때로는 상처받고 때로는 기뻐하며 서로를 격려했던 그날들. 자, 時には 그대로죠. 때로는 傷つき. 자, 기본형 傷つく가 됩니다. 상처를 받고, 자, 반대로 상처를 주고는 뭐가 되죠? 傷つける가 되죠. 傷つける.
자, 상처를 주고가 됩니다. 時には喜び, 때로는 기뻐하며. 그래서 이렇게 마스형으로 끝나게 되는 경우에는 때형하고 마찬가지로 요로콘데처럼 기뻐하며, 기뻐하고 이렇게 쓰이는 경우 마스형에서 끊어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뻐하며, 자, 肩を叩き合った. 자, 이거 중요한 표현 또 나왔죠. 우리 전에 배웠었죠. 마스형 플러스 合う라고 하면 서로 뭐뭐하다. 저 抱き合う라고 하면 서로 껴안다. 話し合う 서로 이야기하다. 뭐 이런 표현이었죠. 여기에서는 肩を叩く라고 하면은 서로를 격려하다, 어깨를 두드리다 이런 표현이죠. 叩く인데 마스형으로 바뀌었죠. 마지막 우단이 이단으로 바뀌면서 叩き가 왔고 뒤에 合う가 왔습니다. 그래서 서로를 격려했던 あの日. 자, 너도 알고 나도 아는 그날 있잖아 라고 할 때는 예, 그지만 その日가 아니라 あの日 쓴다라는 거. あれからどれぐらい経ったのだろう。沈む夕日をいくつ数えたろう。 그로부터 얼마나 지났을까? 저무는 석양을 몇 번이나 세었을까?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로부터, 예, それから 아니죠. あれから, 너도 알고 나도 아니까 그때부터 얼마나 지났을까? どれぐらい経ったのだろう라고 해서 経つ는 시간이 경과한 거니까 이 한자를 써야 되겠죠. 沈む夕日をいくつ数えただろう. 얼마나 세었을까? 몇 번이나 세었을까? ふるさとの友は今でも君の心の中にいますか? 고향의 벗은 지금도 당신의 마음속에 있습니까? 자, 요 한자는 보통 고향이죠. 故郷라고 읽는 한자인데요. 자, 여기에서는 ふるさと라고 읽기도 합니다. 자, 여기에서 ふるさと로 읽었죠. ふるさとの友は, 友達 할 때 友죠. 벗은 今でも君の, 자, 지금도 당신의 心の中にいますか. 친구니까 당연히 사람이니까 ありますか 안 쓰고 いますか 쓴 거죠. 乾杯、今君は人生の大きな大きな舞台に立ち. 건배, 이제 당신은 인생의 크나큰 무대에 서서. 자, 너는 인생의 大きな大きな 두 번 반복이 됐으니까 자, 크나큰으로 번역을 해봤고요. 자, 舞台に立ち. 자, 舞台に立つ라고 하면 무대에 서다라는 표현인데요. 아까 나왔던 것처럼 마스형으로 끝날 때 대형처럼 무대에 서서, 서고 이런 표현을 쓸 때 에, 대형 대신에 마스형으로 이렇게 끝내기도 합니다. 立ち.遥か長い道のりを歩き始めた君に幸せあれ. 아득히 먼 길을 걷기 시작했어. 당신에게 행복이 함께하길.
자, 하루카라고 하면 아드키라는 표현이죠. 나가이 미치노리. 네, 그래서 미치노리라고 하면 어떤 뭐 여정, 거리, 길 뭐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여기에서는 먼 길을 아르키 하지메타. 자, 여기서 또 중요한 표현 나왔죠. 마스형 플러스 하지메루라고 해서 뭐뭐 하기 시작하다. 그죠? 자, 아루끄인데 마스형으로 고쳐야 되니까 마지막 우단을 이 단으로 고쳐서 아루끼 마스니까 마스 뺀 자리에 하지메루 넣어야 되겠죠. 아루끼 하지메타. 자, 하지메루는 다시 이 그룹 동사니까 루 빼고 이 그룹 동사, 착한 동사 빼고 붙이기만 하면 되죠. 하지메타가 되겠죠. 시작했어. 키미니 시아와세 아래. 자, 시아와세 아래라고 했습니다. 자, 행복이 있어라. 자, 명령의 표현이죠. 행복이 있길, 행복 있어라. 이 표현입니다. 자, 우리 명령형도 앞에서 배웠었죠. 자, 아루가 기본형이죠. 있다 인데요. 있어라, 있길 이런 표현으로 해서 마지막 일 그룹 동사는 마지막 우단을 에단으로 고치고 우리 요거 아기상어에서 나왔었죠. 그래서 오요그를 오요게라고 하는 거 여러 번 나왔었죠. 잘 기억 안 나시는 분들은 아기상어 다시 한번 그 명령 표현 찾아보시면 되겠고요. 다음 볼게요. キャンドルライトの中の二人を今こうして目を細めてる. 촛불 속의 두 사람을 지금 이렇게 흐뭇하게 보고 있어. 자, 캔들라이트라고 하면은 촛불인데요. 촛불 안에 두 사람이니까 뭐죠? 예, 결혼할 때 이 촛불을 켠 그 사이로 두 사람이 이렇게 서 있는 게 보이는 거죠. 나카노 후타리오 이마 코시테 이렇게 메오 호소메루라고 하면은 말 그대로 눈을 가늘게 뜨다라는 표현이 있는데요. 또 한 가지 의미는 자, 이렇게 웃을 때 눈이 작아지죠. 눈이 이렇게 얇아지니까 흐뭇하게 웃는 모양, 미소를 띠는 거를 메오 호소메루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흐뭇하게 보고 있어, 바라보고 있어. 大きな喜びと少しの寂しさを涙の言葉で歌いたい. 커다란 기쁨과 약간의 쓸쓸함을 눈물의 언어로 노래하고파. 자, 오키나 요로코비 커다란 기쁨과 자, 스코시노 약간의 사비시사라고 해서 이형용사 같은 경우에 마지막 이가 사로 바뀌면서 명사화되는 경우가 많이 있다고 했었죠. 그래서 사비시 이에서 온 거죠. 쓸쓸함이라는 명사가 됐습니다. 아츠이, 아츠사, 덥다, 더위, 사무이, 춥다, 사무사, 추위, 다카이, 높다, 타카사, 높이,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명사화되는 경우가 많이 있다라는 거. 나미다노 코토바데, 눈물의 언어로 우타이타이. 자, 여기서 또 나왔죠. 따이. 뭐뭐 하고 싶다 중요한 표현이죠. 마스형 플러스 따이니까요. 우따, 우가 기본형이죠. 마지막 우가 이 단으로 바뀌면서 마스가 되는 거죠. 우따이 마스니까 뒤에 마스 빼고 그 자리에 따이 넣어주시면 됩니다. 우따이 따이. 노래하고 싶어. 노래하고 파로 번역을 해봤습니다.
明日の光を体に浴びて振り返らずにそのまま行けばいい. 자, 明日の光を, 자, 내일의 빛을 体に. 자, 이거 한자로 읽으면 身体라고 읽기도 하고요. 体 같은 경우에는 요거 하나를 体라고 읽기도 하는데요. 자, 이 두 글자를 体라고 읽기도 합니다. 体に浴びて. 자, 浴びる라고 하면은요, 보통 먼지를 뒤집어 쓰다, 뭐 햇볕을 쬐다, 어떤 비난을 받다라고 할 때도 이 浴びる를 쓰기도 하죠. 여기에서는 光가 나왔으니까요. 빛이니까 흠뻑 쬐다로 번역을 해봤습니다. 내일의 빛을 온몸으로 흠뻑 쬐며, 자, 振り返らずに라고 했습니다. 振り返る라고 하면은 뒤돌아보다 라는 거죠. ずに가 나왔으니까 부정형이죠. 振り返らないで라는 표현입니다. 자, そのまま行けばよい. 자, 어, 그대로 行けばよい. 자, 나아가면 돼. 行けばいい라고 해도 되는데요. 여기서 조금 더 문어적으로 行けばよい라고 했습니다. 나아가면 돼. 風に吹かれても雨に打たれても信じた愛に背を向けるな. 바람에 떠밀려도 비를 맞아도 믿었던 사랑에 등을 돌리진 마. 자, 風に吹かれても라고 해서 이 수동태가 쓰였죠. 자, 일본어에서는 수동 표현이 굉장히 많이 쓰이는데요. 내가 한 것이 아니라 어떤 힘에 의해서 그렇게 당했을 때 라는 의미를 듣고 싶을 때 이 수동 표현을 쓰는데요. 風に吹かれる 예, 라고 해서 바람에 떠밀려도, 예, 마지막 어, 우단, 吹く가 기본형이 되겠죠. 일 그룹 동사의 경우에는 마지막 우단을 아단으로 고치고 れる 붙이면 되겠죠. 그래서 吹かれる가 되는 거죠. 떠밀려도 雨に打たれる. 자, 打つ가 기본형이죠. 마찬가지로 つ니까 마지막 우단을 아단으로 고치면 打たれる가 되겠죠. 打たれても 뭐뭐 해도 비를 맞아도. 자, 信じた愛に 믿었던 사랑에 背を向けるな,背を向ける 등을 돌리다라는 표현인데요. 자, 요 背는 우리가 背が高い라고 할 때는 키가 크다라는 표현이죠. 자, 여기에서는 등이라는 의미로 쓰여서 背を向ける라고 하면 등을 돌리다라는 표현이 되고요. 어, 요것도 나왔었죠. な가 붙으면 어, 문장의 마지막에 な가 붙었을 때는 뭐뭐 하지 마 라는 표현. 예, 그래서 돌리지 말란 얘기죠. 背を向けるな。乾杯今君は人生の大きな大きな舞台に立ち. 반복이니까 넘어갈게요. 遥か長い道のりを歩き始めた君に幸せあれ. 자, 아득히 먼 길을 걷기 시작했어. 당신에게 행복이 있길, 당신에게 행복이 함께하길. 그래서 여기도 반복되는 내용이니까 예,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오늘 같이 살펴봤고요. 굉장히 간단한 내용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중요한 문법적인 요소들이 많이 나오니까 다시 한번 쭉 살펴보시고요. 어, 설명 들으시고 다시 한번 노래 꼭 한번 들어보세요. 마타네.